수석?
이거야, 이거야, 이거.
어, 저, 전 이분 본 기억이 있어요.
모를 수가 없는 영상.
Pain, you make me up, you make me a believer, believer. Pain, you bring me down, you make me a believer, believer.
아, 옆으로도 봐주고.
하경이랑 똑같지 않아?
아, 똑같이 하네, 썸네일이랑.
자, 언제까지 그러고 계실 거예요?
어, 최진솔.
최진솔?
최진솔님.
최진솔 저분 그 노래 엄청 잘하시는.
최진솔님. 어, 맞아,
네. 아, 그러네, 맞다.
우와.
아, 시우형 이번에 너무.
어. 저분 영상 진짜 많이 봤어요. 맞아, 맞아. 진짜, 진짜 잘해요.
와. 음악 시작하기 전부터 좋아해가지고 계속 챙겨봤던 분이에요.
실용음악 한 사람이라면 최진솔이라는 사람은 아이돌.
너무 기대가 돼요. 제발 내가 일어나서 박수 칠 수 있게.
아, 그, 그럼요, 네.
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아, 빨리 노래 듣고 싶어.
라이브가 진짜 궁금하네.
실력만큼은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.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, 그냥.
전 무조건 전달이 안 되면 마이너스예요.
아, 드디어 듣나?
이걸 직관하네, 우리가.
아우, 오.
아, 멋있어.
어우.
너무 잘 어울리겠다.
음.
유리가 울써 저 예쁜 아가씨.
어머, 음색.
무슨 일 있나요? 지쳐 보여요. 많은 이름에 힘이 드나요? 불안한 미래에 자신 없나요?
잘해.
다 원하면 사라지는 그 가품 신기루에 매달려 더 이상 울고 싶진 않아. Because I'm a Miss Korea. 세상에서 제일 가는 거리야. 누구나 한 번에 반할 일이야. Because I'm a Miss Korea. Miss Korea. 제일 멋진 코리아.
우와.
이런 게 커버지.
자기 색깔이 확실하니까.
다 괜찮아요. 넌 미스 코리아.
우와.
Yo, she's so good.
Yes. Very nice.
꿈에 나올 장면.
아, 노래를 진짜 원체 예, 잘하시네요. 예.
아닙니다. 네.
표현을 되게 잘하세요. 얼굴이나 이런 걸로 연기를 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그거 안에도 느낄 수 있는 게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. 그런 표현도 너무 좋았고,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맛을 내면서 노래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. 네.
아,
네.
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저 합격인가요?
어, 예. 무조건 저장하겠습니다. 무조건 저장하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매일 새로운 ENA.